안녕하십니까. 유월 팔일 오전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미국 지수가 급등했습니다. 어, 코로나십구로 장이 급락하고 나서 변동성, 변동성이 확대돼가지고 뭐 다우지수가 뭐 천 포인트, 이천 포인트 왔다 갔다를 한 이후에 어, 거의 오랜만에 팔백 포인트 정도 급등을 했고요. 어, 그때보다 다우지수의 그 스케일이 커졌기 때문에 삼 퍼센트 정도에도 팔백 포인트 정도 어, 움직이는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특히 나스닥 지수 같은 경우는 어, 역사적 신고가를 다시 달성을 했고요. V자 반등을 뛰어넘어서 어, 거의 체크 표시 마냥 어, 체크, 체크 표시 마냥 급등을 하고 있고, 어, 일단은 왜 그렇게 올랐느냐라고 봤을 때 고용입니다. 사실 코로나십구 때문에 가장 걱정했던 게 고용이잖아요. 어, 근데 지난주 금요일 고용보고서에서 어, 고용이 칠백칠십만 건 감소할 것으로 전망했지만 오히려 이백오십만 건 증가했다라고 나왔고요. 그러니까 예상치보다 천만 명이 더 고용이 됐다라는 얘기잖아요. 그리고 이제 실업률을 이십 퍼센트 예상했지만은 실제로 십삼 퍼센트가 발표가 되면서 야, 좀 있으면 경제 정상화 되겠구만 이러고 어, 증시가 이제 예전 상태로 돌아왔습니다. 사실 이제는 코로나십구 때문에 장이 급락했었다라고 과거형으로, 어, 코로나십구 때문에 증시가 하락장이었다라는 것은 정말 과거형으로 쓸 수 있을 만큼 시장은 완전히 반등을 성공했습니다. 아, 그러면 지금부터는 무엇이, 무엇이 이제 발목을 잡을까라고 보았을 때 차익 매물이겠죠. 어, 뭐 어떤 뭐 다른 악재 이런 거는 아직까진 괜찮습니다. 한 제가 봤을 때는 한 팔월 되기 전까지는 어, 뭐 이 코로나십구로 인한 뭐 경기의 뭐 기대감 이런 것들이 계속 나올 것 같은데, 한 팔월, 구월쯤 되면은 이제 코로나십구 문제가 아니고 미국의 그 정치적, 어, 이 정치적 불확실성 이게 문제가 될 수 있겠죠. 어, 이제 그 부분은 뭐 차차 이제 말씀드리기로 하고, 어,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오늘 미국 증시만큼 한국 증시도 오르겠습니까? 이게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일단은 뭐 좋습니다. 어, 일단은 좋고, 어, 뭐 급등하겠죠. 아침에 급등으로 출발하겠지만은 문제는 급등 이후에, 어, 처음에 이제 음봉이 뜨게 될 텐데, 어, 음봉이랑 하락하란, 하락한다는 게 아니고 시가 대비 하락한다겠죠. 급등하고 나서 조금 주춤해질 수 있는데, 어, 오히려 그, 그 오히려가 아니고 그 엠에스시아이 한국 이티에프 지수가 지난 금요일에 사 퍼센트 급등했거든요. 우리 증시가 그때 일 점 사 퍼센트 정도 올랐죠. 사 퍼센트 오르면서 어, 시장이 조금 더 강하게 움직일 여지가 있고, 또 환율도 천이백 원이 장중에 조금 깨졌었습니다. 역외 환율이. 그래가지고 어, 일단은 뭐 외국인 수급도 이렇게 불리하진 않지 않을까. 어, 뭐 증시에서는 외국인 자금이 좀 빠지고 있다라고 하지만은 채권 쪽에서 외국인 자금들이 계속 들어오고 있고, 어, 이 외국인 자금이 신흥국 채권을 사준다라는 것은 굉장한 호재입니다. 아, 지금 그거는 뭐 저희 주식하는데 엄청 뭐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되니까 넘어가고, 어, 일단은 급등 이후 차익 매물이 항상 나오는데 이건 지난주랑 같습니다. 지난주에 항상 차익 매물이 나오면은 기관이 샀니 안 샀니에 따라서 어, 시가 대비 오르는 종목들이 있고 하락하는 종목들이 있는데, 보통 올랐던 업종들은 금융, 증권, 에너지, 전기, 전자, 반도체 이런 것들이 올라왔습니다. 그러면 나, 반대로 말하면은 나머지 업종들은 차익 매물에 정말 취약한 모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혹시 뭐 나머지 종목들에 대해서 가지고 계신 분들은 아침에 조금 차익 매물을 좀 실현해 주시는 게 어떨까, 어떠지, 나쁘지 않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미국에서 나스닥 지수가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나스닥은 이 퍼센트인데 반해서 이 점 오칠 퍼센트 상승했죠. 반도체랑 제약바이오가 어, 나스닥의 상승을 뭐 거의 가져왔다라고 봐도 무방하지 않을 것 같은데, 어, 일단은 뭐 반도체 업종의 강세, 우리 시장에 정말 좋은 뉴스이기 때문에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뭐 미국이랑 중국이랑 뭐 또 뉴스가 있긴 하지만은 어, 현재 시간 뭐 미국 선물 지수가 영 점 육 퍼센트, 어, 그 다음에 원유도 사십 달러를 회복했네요. 어, 사십 달러를 회복했고, 금값도 천육백 원대, 구리도 이 점 오대, 어, 지금 뭐 증시 상황에서는 아주 좋은 신호를 나타내고 있으니 이제 오늘 너무 이제 뭐 큰 걱정 없이, 어, 차익 매물이 나온지만 체크하고, 어, 시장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오늘 시장도 지켜보고 이따가 스튜디오 방송 때, 그 다음에 마감 방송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